김나은, 저 김나은입니다.
<laughs> 미치겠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한잔 MJ입니다. 이번에 바 앤 스피릿 쇼라고 많은 분들이 제가 뭐 그런 기물이나 이런 거 언제 어디서 사냐 이런 거 많이 물어보시는데 여기 오시면 네, 보실 수 있습니다. 저랑 같이 들어가 보시죠. 회사 이름으로 받았는데 이럴 줄 알았으면 한잔 MJ로 찍을 걸 그랬어요. 이렇게 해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그러세요? 네. 오! <laughs> 어떻게 아셨지? <laughs> 고맙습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아, 그래서 잘 보고 있습니다 이러셨구나. 아, 시작부터 이렇게. 와, 여기 근사하다. 확실히 분위기가 다르네. 아, 들어오니까 또 우리 마트편에서 또 소개해드렸던 네이키드 그라우스, 네이키드 몰트죠, 이제는. 아, 귀엽다. 여기 분위기가 완전 다르네. 이거 RFID를 이렇게 찍어서
미니어처랑 이건 판매하고 있어요.
아, 판매하시는 거예요?
아, 예,
아, 어쩐지 너무 귀엽네. 달고나야. 그러네. 이 밑에 네, 고맙습니다.
하이볼 두 잔 나왔습니다.
이 밑에 가죽 코스터. 아, 이벤트.
지정 스티커 3개 포함해서 피드 올려주시면은.
어? 아이고, 안녕하세요. 네, 세상에. 반갑습니다. 저 우리 그림 그리는, 네, 오프닝 그리는 바로 그 친구입니다. 네, 네.
그래, 너무 잘 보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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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너무 잘 그리시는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또. 뭐야, 된 거야?
할 수 있겠는데?
됐는데?
오.
아, 옆에만 남았구나.
옆에 남았어, 옆에.
다 왔는데?
할 수 있다.
어, 나도 할래.
나 할 수 있어.
어, 됐어. 됐어, 됐어. 와, 겁나 귀여워.
아, 귀여워.
이야, 찍어서 올려.
와, 감사합니다.
아, 그럼 주시는구나. 아, 여지없이 실패. 이거 너무 그냥 한순간에 뚝 부러지는데? 댄싱 사이다. 어이, 뭐야, 왜 이렇게 인기가 많아?
유채는 산수유?
오세요. 오셔서 시음해보세요.
와, 산수 3잔.
다 드려요.
네?
그냥 하나, 한 병 원하시는 거 하나.
어, 그래요?
인스타에 저희가 오늘 판매가 아니에요.
오.
산수유 손 들어주세요. 산수유.
산수, 네, 고맙습니다.
한번 여기 앞에 김스네가 같이 한번 드셔보세요.
어, 해자네, 해자야.
예쁘신데.
과자에다가 김을.
비린내가 안 나요.
아, 맛있는데?
그러니까 여기 맥주 드시러 오셨다가 김스낵을 드시러 가셔서 그대로 산수유를 드라이해서 그대로.
네. 그러게.
네. 그래서 이렇게 붉은 맥주 최초로 나왔을 거라고 저는. 나고 pale ale 똑같은 pale ale.
네, 고맙습니다.
좋네. 아, 까사 멘도사. 아, 너무 반가운 이름이다. 진짜 말벡의 중심 멘도사 아닙니까?
이거 선물하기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진짜, 아, 이게 와인.
옆으로.
우와. 아, 진짜 아이템이 되게 요즘에 좋은 게 많다.
저거 갖고 싶어.
품종은 다양한데 이제 말벡 100% 그리고 말벡 블렌드 그리고 까베르네 프랑 100%도 있고요.
말벡으로 한 잔, 네.
라가르데 와이너리는 120년이 넘은 가장 오래된 와이너리 중에 하나예요.
와우.
멘도사에서.
향기가 엄청 진하다.
그래, 이 따르자마자 향이 나네.
향이 마스크를 뚫고 들어오네. 어머, 이거 너무 예쁘다.
와, 이 탭이 너무 근사하다.
햇님이 나오는 거 아니겠지? <laughs> 주르륵.
<laughs> 근데 진짜 아이템이 역시 이게 직접 만드는 전통주 파우더래.
아, 이거는 막걸리 키트인데 지금 통신이 약해가지고.
아,
아, 우와.
우와. 오,
아, 이 직접 해볼 수 있는.
네, 이거 가지고 이화주도 만드실 수 있어요.
아, 그래요?
떠먹는 술.
네, 네. 이게 세종대왕님 아주 인기가 좋네. 와, 이거 나오는 게 너무 예쁘다.
아, 정말요?
디스펜서처럼 저렇게 양을 맞춰서 나오나봐.
네, airing 해가지고요.
아, 공기 접촉을. 와우, 너무 귀엽다. 아, 맛있어, 이거?
엄청 맛있어.
네?
깜놀. 근데 이걸 맛있게 느껴.
알겠습니다.
나 진짜 맛있어.
아우, 야, 이거 고급이다.
네, 되게 고급진 맛이에요, 이것도.
네, 엄청
보시다시피 되게 맑아서 깔끔하고 드라이한 맛이고요. 얘는 앙금이 들어간 대신에 부드럽고 조금 단맛이 있어요.
근사하네.
드시려고 그러는 거죠?
네네.
이렇게 냉장고 넣어놓으면 90일 아니면 6개월 돼도 괜찮아요.
아, 냉장 보관.
예, 냉장 보관은 빛 없는데 그러면 좋아요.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근데 진짜 이 우유빛깔 이거.
아, 너무 맛있어.
그럼 한번 설명해 드릴까요?
네네, 해주세요. 네.
저희는 생쌀로 만든 막걸리예요. 찌지 않고요. 그래서 탄산이 없고 엄청 부드럽고 묵직한 맛을 가지고 있는 아이예요. 색깔 보시면 우유.
그러니까 완전 우유빛깔.
그죠?
네. 무자. 시음 한 잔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원하시는 진이 있으세요?
어떤 걸 추천?
시그니처 진 먼저 시음하시고 나머지도 시음 다 가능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오미자 잼이 있어요?
그러니까 오미자가 있고 웜우드 고맙습니다.
시그니처 진이요?
맛있어. 허브 향이 장난. 근데 단맛이 좀 있네.
시그니처 200ml 하나요? 200ml 하나요? 안녕하세요.
오.
들어오세요. 같이 찍죠. <laughs> 부자진에 대해서 잠깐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고, 부자진의 부자는 아버지와 아들이라는 뜻이 있어요. 바쁘의 부자가 절대 아니고요. <laughs> 제가 아들이고, 아버지께서는 경기도 양평에서 20년 동안 유기농으로 허브를 생산을 하셨어요. 그래서 보시는 것 같이 부자진은 유기농 허브를 사용해서 만드는 제품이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증류 기술을 영국하고 싱가포르에서 배워와서 외국에 있는 증류 기술을 가지고 오직 국산 재료만을 가지고 진이라는 제품을 개발을 해서 생산을 하고 있어요. 지역 농산물을 주 원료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이제 국내 최초 시그니처 진을 출발을 시작으로 이제 오미자진, 개똥쑥진, 바텐더 컷진, 그 다음에 오크 숙성 진이 나왔고, 앞으로도 더 다양한 진을 제가 개발할 예정이고요. 시그니처 진 같은 경우에는 15가지의 재료가 들어가는데, 복합적인 증류 과정을 통해서 15가지의 맛과 향을 뽑아내는 증류주라고 보시면 돼요. 시그니처 진 베이스에 오미자를 침출해서 오미자의 그 맵고 시고 달고 그 맛을 담은 증류주고요. 아버지께서 개똥쑥을 너무 좋아하셨는데, 그래서 제가 이거 영감을 받고 아버지만을 위해서 개똥쑥 진을 개발해 드린 거고요. 다른 건 다 44도인데 얘는 56도예요. 전형적인 한국의 맛과 향을 입히기 위해서 여기에는 뿌리 식물이 증류 과정에 더해졌는데, 둥그레와 생강과 도라지가 들어가서 약간 earthy하고 매콤하고 그 다음에 구수한 맛을 시음하시는데 뒷부분에서 이제 올라오게 되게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오크 숙성 진은 시그니처 진 베이스에 4개월 동안 프렌치 오크에 숙성을 해서 만든 증류주라고 보시면 돼요. 2021년 샌프란시스코에서 동메달을 받고 영국 런던 진 마스터들만 하는 경연 대회에서 금메달을 수상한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진입니다. 네.
아, 브라보. 땡땡땡땡.
네, 시음 시작합니다.
와, 괜찮지?
엄청 허브 향이 매워도 이게 허브의 매운 향이네.
엄청, 그러니까, 엄청 잘 만든 진.
진짜 향이 한 15가지를 썼다고 하더니 진짜 맛있어. 와, 진짜.
막 침 고이는 그런 맛인데? 되게 오일리하고 진짜 엄청 잘 만든 진.
근데 시그니처가 향이 엄청 풍부해.
제일 풍부해. 제일 풍부하고, 맛있네.
엄청 풍부해. 난 산다면 시그니처를 사겠어.
<laughs> 신났네, 우리 친구.
구매 갑니다. 총총 막.
지금 난리 난리인 컴파스 박스가 근데 요거 하나만 있는 거네요?
나이 아니요, 5차요. 5차도요.
가격도 나쁘지 않은데?
스웨덴 보드카 그리고 호주 진.
고맙습니다. 얼마나 평이 좋은지 한번. 잔이 이래가지고 향이 잘 느껴지지 않아요. 이런 잔에는 콸콸콸 따라놔요. <laughs> 느껴지는. 아, 스파이스도 적당하니 스파이스가 좋네.
12만 1,000원이라면.
근데 그래, 가격도 가격인데 애매하다.
엄청 막 화사하고 뭐 달콤하고 막 그건 그런데.
네, 화사한 뭐, 네, 그렇기는 한데.
디자인은 그랬는데.
아, 그러네. Fruity fruity네 아주.
완전히.
무게감이 좀, 피니시도 나쁘진 않은데, 네, 콤파스 박스가 확실히 이게 좀 편차가.
그치.
그리고 바 앤 스피릿 쇼라는 타이틀답게 여러 바에서 이렇게 참가를 하셨습니다.
아, 이 바들이 이렇게.
장생 건강?
네, 안녕하세요.
장생건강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와, 되게 특이하다.
아니요.
아, 네, 아이. <laughs> 아, 고맙습니다.
맞아요.
네. 또 이렇게, 네. 우리 또 구독자님이 컨디션을 주고 가셨어요.
안녕하세요. 네.
한데 그냥 매번 이렇게 일단 재밌게 보고
누구실까?
아, 고맙습니다.
네.
<laughs>
또 얼마 전에는 어제였죠? 소주 너무 재밌게 봤고요.
네네네네.
항상 그림도 보면서 어떻게 저렇게 그릴 수 있지?
네.
항상.
감사합니다.
장생건강원 어디 있나요?
강남구 논현동 영동시장 안에 있고요.
아, 논현에?
시장 상인과 상생 공생하기 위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아. 와.
네, 너무 멋있죠? 명함도 가져가시고 인스타그램으로 들어오셔서 경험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떤 걸로 드릴까요, 고객님?
뭘 판매하는 곳이야?
도라지는 sweet and sour 스타일이고요.
근데
그리고 똠양꿍이 저희 가장 제일 대표적인 칵테일이에요.
똥
리오도율이 제일 많은 칵테일이에요.
홈메이드
똠양꿍? 시장에서 상인들하고 한 달에 한 번씩 콜라보레이션 칵테일을 해요. 그중에 태국 음식점이랑 똠양꿍 칵테일을 콜라보레이션해서 만든 건데, 이 똠양꿍 칵테일은 아시아 베스트 50나 아시아 지역의 어느 나라 가면은 바 잘 나간다는 바 가잖아요. 그럼 똠양꿍 칵테일 무조건 있습니다.
저도 똠양 한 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재미있고 다양한 좀 창의적인 칵테일들도 있고 부스마다 나름의 특색을 가지려고 노력을 많이 하셨더라고요.
재밌는 거 많다.
요런 뜻밖의 모습들도 볼 수 있었고요.
술잔 저 정도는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쩌네. 여기가 그 영동오크 그 제작소.
아, 너무 갖고 싶었는데. 근데 술이 날라다가.
예쁘다.
저 컬러 예쁘다.
그래, 이거지, 이거 예쁘다. 잔이 뭐야?
이거 와인잔이에요.
너무 예쁘다.
네, 여기 뒤에 오크통에서 판매하고 네, 거는 건데 여기 옆에는 와인잔 거시는 거예요.
아, 영동오크에서. 아, 이렇게 딱 들면은, 우와. 탐난 아이템이 많네. 베베마루?
저희
그러니까.
사랑하는 아내를 위해서 만든 와인입니다.
와, 아, 대표님이 직접 이렇게.
네. 여기 보시면은 양점은 사랑을 부르는 와인, 단점은 작업죠.
<laughs> 작업주. 킬링.
피할 수 없죠.
여기 플랜테이션. 와, 여기 입구가 제일 대박이었네.
아까 여기서 팬분을 만난 바람에 저기 저.
아, 맞네. 입구에서 플랜테이션 럼도 있고. 저쪽이 그지 않?
이거 좀 다르다, 글라스가. 글렌캐런이 아니고 투아 글라스.
예, 잔도 지금 구입 가능하신데, 예, 아일랜드 그 선 모양을 형상화해서 나온 제품인데요.
우와. 아.
독일에서 생산해서 제품 퀄리티 되게 좋아요.
Writer's Tears 맞네. <laughs> 그러니까 이게 장난 아닌데?
맞네, Cheers 맞네. 우와, 밑에 좀 봐. 예, 그래서 이렇게 airing도 가능하시고요.
아, 눕혀놓을 수 있구나.
예. 와우.
우리 맥켈란 ambassador인 세용님의 강연까지 아주 알찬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더 재미있고 유용한 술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Salute!